노래가 계속 틀어진 상태로 되네?
자동 연결 우선순위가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라이브를 켰어.
이거 시작하면 뜨는 거 아니에요?
켰, 켰어 지금. 어. 지금 다 어차피 다 들어갔어 목소리가. 이렇게 잠깐이나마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그거라니까. Hi 다원, hi hi. 여러분 안녕. 뭐야, 보고 있으면서 무슨 뭐 나간다고. 아니 보고 있으면서 잘. 아 뭐하냐 뭐하냐. 여보 나 일중이야. 왜 꺼? 아 왜? 저 지금 일중이에요 여러분. 저 네, 잠깐 켰어요. 또 이렇게 얼굴 잠깐이라도 뵈려고. 네, 저 화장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잘생겼다고 해주네. 이거 노래. 아 우리 우리 친애하는 우리 가족분들, 스케줄 같이 다니는 우리 스태프분들이랑 네, 같이 있어요. 차에서 지금 대기 중인데 금방 가, 다시 가야 돼요 여러분. 와, 나 육천 명이나 보고 있어. 대박. 옛날에는 이천 명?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각기 감사해요. 방청객이 옆에 있어가지고. 얼굴 어디 갔냐, 얼굴 살 어디 갔냐고요? 서, 살이 좀 많이 빠지긴 한 것 같긴 한데, 그러게요. 조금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저도 좀 고민이긴 해요. 지금은 차는 이제 정차하고 있는 상태고요. 음, 또 이제 일을 목적으로 어, 지금 스태프분들과 함께 있습니다. 차에. 운동해서 살 빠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보, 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근데 외국분이신가? 아, 아니구나. 아, 괜찮아요, 저. 지금, 아, 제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사실 이거를 먹을까 말까 너무 고민하고 있는 상태인데, 뭔가 이걸 먹을 바에는 차라리 조금 소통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예. 그리고 이따가 돈가스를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
그래, 좋네요, 여러분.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잠깐이나마 얼굴 볼 수 있어서. 먹으라고. 아, 근데 먹으면 저 이거에 완전 지금 그거 돼서 못 먹어요. 프링글스 들고 있다고? 대박. 머리 예쁘대. 머리 예쁘대.
음.
그냥 먹어. 맛있게 먹을, 먹으면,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쪄요. 근데 저 요즘에 먹을 때 먹어요, 여러분. 근데 뭔가 직전에 좀 안 먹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촬영하기 전에는. 아, 됐다, 됐다. 이렇게 다 봐주고 있어요. 모니터를 이렇게 직관적으로 다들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현장에서 많이 사랑받고 있어요, 여러분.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죠. 맞아, 여러분도 모니터 해주고 있죠. 예. 다들 너무 모니터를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오늘 입술색 이쁘대. 다들 오늘 근데 진짜 열일 해주십니다. 정말 매니저님부터 우리 헤어 메이크업, 우리 친애하는 누나 동생. 슬슬 가야 되나 보다. 판타지 댓글도 좀 읽어줘요. 읽고 있는데 계속? 자켓 안에 옷 입구나. 쩝쩝. 상혁아, 나 인성이 형인데 계좌번호 좀 주라. 근데 이름이 태희님이라고.
나 이제 갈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잠깐 온 거예요, 잠깐. 또 올게요. 다음에는 이제, 어, 촬영장의 이런 분위기를 좀 이렇게 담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 다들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 갈게요. 안녕. 저장 잠깐 할게요. 네. 어휴, 저 앞에, 앞에 차에서 저희가 썬팅이 돼 있는데, 거, 거울을, <laughs> 누가 거울을 보고 계시네. 민망한 상황.
아직 모르, 아직 모르.
어, 예. 갈게요, 여러분. 갈게요. 가기 갈게요. 민망스, 민망스. 안녕, 사랑해.